우리 민중은 민중항쟁으로 윤석열패, 하수경찰, 극우무리를 완전히 쓸어버릴 것이다. 극우무리가 우리 민중 세력을 대상으로 추악한 범죄 행위를 서슴지 않고 있다. 최근 한 남성 극우가 민중민주당 여성 당원을 스토킹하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남성 극우는 여성 당원에게 거듭 전화를 걸며 협박했고 매주 토요일마다 개최하는 반미투쟁본부 집회 현장에 나타나며 여성 당원의 신변을 심각하게 위협했다. 이 범죄자는 올 초 민중민주당 당원들에게 총으로 쏴버린다 등의 극악무도한 욕설, 망언을 내뱉어 고소를 당한 것에 앙심을 품고 다른 당원들을 무고하게 맞고소하기도 했다. 악질적이며 계획적인 극우무리의 범죄적 만행에 민중민주 세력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경찰에게 참고인 조사를 받은 적 있는 여성 당원의 연락처가 경찰을 통해 남성 극우 스토커에게 유출됐다고 보는 것은 합리적이다. 경찰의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한 사례는 비일비재하다. 이천십구 년 기준 최근 오 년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인한 비위 행위가 적발된 것만 십칠 건이다. 드러나지 않은 것까지 포함하면 경찰의 불법 행위가 얼마나 빈번한지 짐작할 수 있다. 실례로 경찰은 조폭에게 일일이 신고자 신원을 넘기, 넘기거나 성매매 피해 여성의 신원을 호주에게 넘기고 돈을 챙기는 식의 극악무도한 범죄를 자행했다. 특히 올 이월에는 성범죄 수사를 맡은 경찰이 가해자에게 피해자의 신상정보를 유출하며 피해자의 신변에 심각한 위해를 가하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다. 남성 극우 스토커의 극악무도한 범죄 행위를 부추긴 것은 경찰이다. 극우무리는 민중민주당의 미 대사관 평화 시위, 정당 연설의 현장과 민중민주당 노천당사 등에 수시로 출몰하며 합법적인 정당 활동을 불법적으로 심각하게 방해해왔다. 그럼에도 경찰은 이를 묵과하며 극우무리를 비호 방조했다. 나아가 경찰은 극우무리와 합세해 극우무리에게 폭행을 당한 민중민주당 당원을 가해자로 둔갑시켜 무자비하게 연행하기도 했다. 경찰은 극우무리의 일 대사관 앞 평화의 소녀상에 대한 정치적 물리적 테러를 방관하더니 급기야 극우무리가 반일 운동가들에게 직접적인 살해 위협을 해도 이를 묵과했다. 여성 당원의 연락처 유출과 남성 극우의 스토킹은 경찰과 극우가 유착해 민중민주 세력을 비열하게 탄압해오던 것의 연장이다.
파쇼 경찰과 극우 세력이 유착해 애국 세력을 탄압해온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이명박근혜 파쇼 권력하에 용산 참사, 양궁 참사, 살인 진압, 세월호 유족 폭력 진압, 백남기 농민 물대포 살인을 감행해온 파쇼 경찰이 민중의 분노와 청산 의지에 못 이겨 극우 무리들을 등 뒤에서 사주하는 비열한 방식으로 민중민주 세력에 대한 탄압을 계속해온 사실은 우리는 다 알고 있다. 이명박근혜 파쇼 권력을 계승한 윤석열 파쇼 패당의 조종하에 기승을 부리는 극우 무리 파쇼 경찰에 대한 우리 민중의 분노는 지극히 정당하다. 여성당원의 개인정보를 불법으로 유출하며 남성 부부에게 스토킹까지 사주한 경찰의 추악한 만행에서 악배 경찰 청산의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한다. 우리 민중은 우리 민중의 총궐기해 윤석열 패, 파쇼 경찰, 극우 무리를 완전히 쓸어버리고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경찰청 앞 국가보안법 철폐, 국가정보원 해체, 조선일보 폐간을 위한 민중대책위원회.